오늘 아침 흐리고 안개도 짙게 끼어 있습니다. 출근길 영남지방에 약하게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는데요. 부산과 울산, 경남 남해안은 아침까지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예상되고요. 대기가 불안정한 경남 서부 내륙은 늦은 오후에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오늘 서쪽 지역은 초여름 더위로 날이 덥겠습니다. 반면 동쪽은 선선하겠는데요. 부산은 한낮 기온 이십일 도로 어제보다 이 도가량 낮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남부지방의 아침 기온은 십오 도를 웃돌고 있습니다. 한낮 기온은 부산과 울산이 이십일 도, 양산 이십삼 도, 합천은 이십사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와 동해상에서 최고 일 점 오 미터까지 비교적 낮게 일겠습니다. 내일도 흐리고 오전 사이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오겠습니다. 기온도 오늘보다 더 내려가겠고요. 다가오는 주말부터는 다시 맑고 따뜻한 봄 날씨를 되찾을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